올해는 검은 호랑이의 해인데요. 다들 호랑이의 기운을 받아 힘차게 새해를 시작하셨나요? 우리 동서발전도 올해는 에너지 전환에 박차를 가하기로 다짐하며 기운차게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새해 첫 출근일, 우리 동서발전은 본사 대강당에서 시무식을 열고 힘차게 임인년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에너지 전환과 혁신이 답이다 라는 슬로건을 걸고 열린 시무식은 방역수칙 준수를 위해 최소 인원만 참석한 채 간소하게 진행했습니다. 김영문 사장은 신년사를 통해 현재 우리 동서발전이 처한 상황이 친환경을 고려하지 않고는 발전 사업을 영위할 수 없으며 에너지 전환이 생존을 위한 필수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석탄 발전의 중단과 축소가 현실이 되었고 친환경을 고려하지 않고는 발전 사업을 영위할 수 없는 상황이 눈앞에 닥쳤습니다. 에너지 전환은 동서발전의 생존과 성장을 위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신재생 신사업 확대, 상생협력, 조직문화 개혁, 안전한 일터 조성 등을 추진해 나가자고 했습니다. 또 탄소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여 친환경 전기를 만들고 미래 먹거리도 찾자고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탄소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환경 친화적인 깨끗한 전기를 만들어내야 하고 미래의 먹거리를 찾아 수익도 창출해야 합니다.
이날 김영문 사장과 김상철 상임감사위원을 비롯한 경영진은 본사 사무실을 돌며 직원들과 간소하게 소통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방역수칙 준수를 위해 서로 토닥이며 온정을 나눌 순 없었지만 짧게나마 새해 인사도 나누고 덕담도 주고받았습니다. 직원들도 부푼 소망을 품고 새해 첫 근무를 활기차게 시작했습니다.
예, 올해는 저희 아이도 좋은 대학 갔으면 좋겠고요.
중이 학부모가 돼서 두렵고 설레기도 하는데요. 아이와 함께 일 년 동안 건강하고 즐겁게 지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 동서발전 가족 모두가 맡은 바 임무를 열심히 해서 에너지 전환을 선도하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었으면 하고.
임인년 새해, 하루빨리 일상을 회복하고 힘차게 도약하길 모두가 한마음으로 바라고 있습니다.